임 과장입니다. 네. 어, 콘서트를 하고 나서 정말 행복한 감정을 많이 느끼고 어, 그동안 계속 행복하게 또 작업하면서 여러분 덕분에 열심히 살고 있는데요. 오늘은 또 콘서트랑 다르게 또 팬미팅은 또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랑 좀 더 가까이서 이렇게 서로를 느낄 수 있고 어, 긴장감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팬미팅에서는 좀 더 편안함이 어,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정말 더 가까워졌다는, 더 친해졌다는 느낌이 느껴졌어요. 그쵸? 네. 그래서 너무 좋았고, 어, 네, 올해 여러분 덕분에 정말 시작도 해- 행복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삼월도 이렇게 행복할 수 있어서 또 너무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어, 지금 이 자리에도 해외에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온라인으로도 어, 많은 분들이 또 시청하고 계신데요. 오늘 못 왔지만 또 다음에는 언젠가는 또 함께하면 되잖아요. 네, 여기 계신 분들도 또 바쁘면 또 못 보다가도 또 시간 나면 또 보면 되니까 네, 계속해서 그냥 이렇게 네, 계속 봐요. 알겠죠? 네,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어, 아시죠? 제가 더 사랑하는 거. 네. <laughs>